안녕하세요. 명지병원 내과 정희철입니다. 마스크 착용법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? N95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N95 마스크는 일반적으로 환자를 상대하는 의료인들이 착용하는 마스크로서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 이상 크기의 입자를 구십오 퍼센트 이상 걸러낼 수 있는 마스크입니다. N95 마스크 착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, 손위생을 실시합니다. 둘째, 코와 입을 완전히 덮도록 얼굴에 대고 머리끈을 고정합니다. 셋째, 코에 밀착 클립을 눌러 얼굴에 꼭 맞게 조절합니다. 넷째, 안면에 손이 닿지 않게 끈을 당겨 벗습니다. 다섯째, 안면을 만지지 않도록 끈만 잡고 버립니다. 지금까지 올바른 마스크 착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올바른 마스크 착용은 감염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